오늘은 제 문자로 이 화물이 도착했다 해서 이 화물을 찾으려고 제가 여기 오게 됐습니다. 어, 완도에서 어, 미역이 도착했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문자가 날아옵니다. 아. 네네. 한번 화물을 이렇게 찾으러 가는 길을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제가 좀 지금 찾으려는 화물이 상당히 커요. 저는 수레를 빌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고 있지만 이제 이걸 보시는 분들이 수레 빌리는 방법을 모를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수레 빌리는 방법부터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주차장에서 내려가지고 이렇게 쭉 걸어오시면은 여기서 무상으로 수레를 대여해 주니까 이쪽에서 수레를 대여하고 화물을 찾으러 가면 됩니다. 그럼 일단은 수레를 이렇게 빌리는 방법을 한번, 빌리는 과정을 한번 보시죠. 오시면 이렇게 손수레 무상대여 관리대장이라고 있는데 여기에 이름, 연락처, 대여시간 꼭 적으시고 수레를 빌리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수레를 빌리시고 난 뒤에 저의 짐을 찾으러 가야겠죠. 저와 함께 제 화물이 도착한 곳으로 한번 같이 가보시죠. 여기 앞에 있는 화물 전용 출입문이라는 곳으로 가시면 됩니다. 따라오시죠. 제가 짐을 찾을 도착함을 찾는 곳입니다. 저도 손수레를 대여할 수 있습니다. 손수레를 대여해주는 방법은 어, 일단 담당자께 말씀드리고 나서 여기 있는 관리대장을 작성하면 되시는데요. 어, 관리대장은 방금 거기서 했던 거와 똑같은 방법, 방법으로 성명, 연락처, 대여 시간을 이렇게 작성하시고 수레를 대여하시면 됩니다. 이제 주차장에서 이 짐을 싣고 수레를 반납하시면 됩니다. 어, 지금 저는 이제 차에다 짐을 싣고 나서 수레를 반납하러 왔는데요. 이 수레를 다시 반납하실 때는 방금 여기서 작성하셨던 이 관리대장에다가 이렇게 반납 시간을 어, 직접 적어주시고 현재 반납 시간을 적어주시고 이렇게 맡겨놨던 신분증을 되찾아서 이제 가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제가 이제 화물을 찾으러 갈 때 수레가 필요할 시 수레를 빌리고 반납하는 것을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한번 해봤습니다. 설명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튼 저는 이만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laughs>